TBS 구호고쇼 백반토론.
우리 사회의 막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아, 음악 빨리 내려 좀 말 시작하면은.
아이고 참.
난 저 자댕문 이게 마음에 안 들어. 우리 사회의 다양 저기서부터 내려야 될 거 아니야 음악을.
그나마 그 음악으로 덮어준 거예요.
예, 기분도 안 좋은데 말이야.
뭘 그 갑자기 그걸 자댕문 PD한테 화를 내고 있어.
다시 하겠습니다.
응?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MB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GH입니다.
그 정보원 원장한테 직접 요청하셨다며 돈 달라고.
<laughs> 예.
그지야?
나 당당하지요.
하여튼 돈 되게 좋아하셔. 에이그 이그
에이그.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어떤 게 제일 소중하다?
돈 개그야.
역시. 아니잖아.
개그라니까.
아니야.
티나 많이 나.
많이 나.
그래.
근데 제가 관상을 좀 보는데 이 돈복이 있는 상은 아니셔.
이거 엉터리로 보는구만. 볼 줄 모르네.
돈이 없었으면 차라리 행복하셨을 텐데 그 없는 돈복을 억지로 끌어다 만들어서 그냥 이 사단이 난 거지요.
설사 억지로 만들었다 해도 그것도 능력이야. 응?
그 딱 보면은요, 예, 손대는 일마다 말아먹기 십상인 게 보여요.
어, 그게 보여?
보여요.
어, 용한데?
나 볼 줄 안다니까.
<laughs> 근데 나 그런 거 안 믿어.
안 믿어도 할 수 없어요. 이 팩트가 이미 그런 결과로 나왔는데 뭘.
아,
그 나라 돈 수십조 쏟아부어서 환경 파괴, 국토 파괴, 이 돈만 날라갔지. 되도 않는 자원 외교로 국고를 너덜너덜하게 손실만 끼쳤지. 그 하시던 사업이 망한 것도 한두 개도 아니고.
근데 저 이제 웃긴 건 뭔지 알아요? 근데 나더러 경제 아이콘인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어딜 봐서.
아, 내가 그 이미지 갖고 된 거 아니야.
응?
내가 10년 전에.
그랬는데 이 경제를 살리기는커녕.
아무튼 막 그래도 나 이제 그런 누명은 벗었다고 봐요.
아이고 참.
나에 대한 완벽한 오해. 그 누명 벗었잖아. 나.
경제의 아이콘은 오해와 누명이고 실상은 이 손대는 일마다 족족 말아드시는 마이너스의 손.
그렇지. 자, 손 악수 한번 합시다. 자, 손.
아이 싫어요.
아, 마이너스 만들어줄게. 확 그냥, 확 그냥. 응?
이미 거덜인데 뭘.
더 빼줄게. 기운 쭉쭉 빼줄게. 아주 싹 빼줄게 아주. 응?
그 솔직히 인정하지요. 우리끼리 얘기지만. 응?
인정?
인정하잖아요. 응? 나라를 이렇게 들어먹었는데 이 정도면 마이너스의 손, 아 매머드급이지. 원탑이세요.
솔직히 얘기하자. 솔직히. 응?
뭘요?
투탑.
아,
원탑 뭔 투탑. 우리 투탑이야.
투탑.
어, 어때?
인정. <laughs> 시원하게 뭐.
그렇지. 아, 시원해, 시원해. 어.
가끔 여기서라도 우리가 솔직할 필요가 있어요.
솔직하다는 게 이런 기분이다. 나는 그걸 느낍니다.
묘하지요.
굉장히 낯설지.
그래도 가끔 건강을 위해서 솔직해지는 순간도 필요하대요.
그렇다더라.
예.
그런 과학 연구도 있나 봐. 별걸 다 연구해. 시잘데기 없이. 아, 가식이 얼마나 재밌는데 말이야. <laughs>
가식이 중독성도 있어.
아, 죽이지. 어떤 가식적인 매력? 응?
속여먹는 재미에 지난 9년 참 도끼자루 썩는 줄도 모르고 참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노고 많으셨습니다.
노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그만 이 손 놓고 들어가시죠. 자꾸 손을 잡아.
본인이 잡고 먼저 노고.
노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지난번에 출국하시면서 공항에서 뭐라 그러셨지요?
뭐 좋은 얘기 많이 해줬지 내가.
정치 보복 얘기 말고.
이런 얘기도 해줬지. 하나의 국가를 건설하고 번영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파괴하고 쇠퇴시키는 것은 쉽습니다.
저런.
새 정부가 들어서서 우리 사회의 갈등과 분열이 더 깊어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많은 걱정을 하고 있다. 이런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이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쓸데없는 소리, 아이 진짜.
난 그 앞에 얘기가 웃겨. 이 국가를 건설하고 번영시키는 건 매우 어렵다.
그러나 파괴하고 쇠퇴시키는 것은 쉽다.
쉽죠?
응.
그래.
쉬웠지요?
완전.
누워서 떡 먹겼어.
순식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9년 망가진 거 보면 알잖아요.
선거 개입, 여론조작, 댓글 공작, 언론장악, 국정농단에
4대강 비리에 경제 망쳐, 외교 망쳐, 안보 망쳐.
사찰하고 블랙리스트 짜고 검열하고
민주국가의 근간을 흔들어대는 일들 참 정말 못 해본 거 없이 거의 다 버라이어티하게 해봤지 않습니까?
정말 더럽게 많이 해봤습니다.
더러움으로 듬뿍 채워봤습니다.
지금 얘기한 것만 쭉 들어봐도 이게 얼마나 더럽습니까?
살짝 굵직한 것만 몇 개 얘기한 건데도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이 죽어. 더러워서. <laughs>
우리가 해놓은 일들을 보면 이게 어떻게 된 게 그 맨 공산당 같은 일만 해놔가지고
이 민주국가랑 너무 안 맞지요?
불화를 겪고 있지요.
나도 민주적인 거랑 늘 불화를 겪어.
진즉에 갈라섰어야 돼. 우리도 그렇고 응? 나라를 위해서.
이 권력 잡으면 내 멋대로 할 수 있는 나라. 얼마나 멋있어.
그게 우리 정체성인데.
그걸 이렇게 속여야 되니.
이젠 안 속여도 돼요. 다 들통났어.
아, 그래.
<laughs> 이제 9년 동안 어질러 놓았던 적폐의 더러운 쓰레기들을 이 현 정부는 열심히 잘 치워주시기 바랍니다.
깨끗하게 해주시 바랍니다. 단, 내 건 됐고.
나도 됐고.
우리랑 상관없는 쪽으로다가 어지러 놓은 거 뒷설거지 잘 해주길 바란다. 이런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얘기 알아요? 그 쓰레기가 빗자루한테 네가 나를 치우는 것은 정치 보복이다 그랬더니 빗자루가 쓰레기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응. 응. 뭐라 그랬는데?
아무 말도 안 했대. 그냥 치웠대, 쓰레기를.
아,
우리가 청소할 때 보복하려고 청소하진 않잖아요.
그 청소를 보복하려고 하는 거 아니지.
예.
더러워 치우는 거지.
그러니까 더러워서 치우는 거지.
응.
뭐라 그래봤자 빗자루는 빗자루, 쓰레기는 쓰레기니까.
근데 그걸 아셔야 돼. 쓰레기가 너무 많잖아? 빗자루 한두 개 갖고는 안 된다는 거. 그하고 하루 이틀 갖고는 안 된다는 거. 지치면 안 된다는 거. 응?
아이고, 또 그런 희망으로 화이팅 하시는구나.
화이팅 해야지.
잘해보세요.
나는 괜찮을 거야. 내가 볼 때 나는 괜찮아. 나한테 오기 전에 지쳐.
나가요.
지쳐라, 지쳐라.
동작 그만.
아유, 깜짝이야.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왜 이래?
왜 또 장난질이여?
내가 무슨 장난을 쳤다 그래?
귀신을 속이지 감히 이 아기를 속여? 내가 장담하는데 전마담 분명 좀 전에 원고 밑장을 빼서 글자를 가로로 쓴 건 전마담이고 나한테 세로로 쓴 걸 줬을 것이야. 내 말이 틀려?
들려. 네 거나 내 거나 다 가로로 써있어. 가로, 가로, 봐. 가로.
내가 세로로 세우고 있었구나. 양선장, 뱀문 걸어장 얼른 출발해 가자.
무식하긴 정말. 또 어딜 가려고.
알 것 없어. 전마담은 하등 도움도 안 되면서 맨날 뭘 그렇게 하려 그래.
도움이 안 되다니 이거 왜 이래? 나
어휴, 좋네.
입에 나온 여자야.
소리 좋아, 소리 좋아. 내가 얘기해줄게. 어디 가는지 말해줄게. 소리가 잘 들어갔네.
아, 배야.
그 부산의 한 입주자 대표가 자기가 내야 되는 관리비랑 전기요금을 다른 입주민들한테 떠넘겨왔다잖아.
그러니까. 뭐? 떠넘겨?
그래, 그것도 아예 관리사무소 직원들한테 그렇게 하라고 지시를 해가지고 지난 21년 동안 자기는 한 푼도 안 내고 살아왔다는 거예요.
세상에, 그럴라고 입주자 대표했대?
내 말이. 그래서 내가 가서 그 인간 양심에 난 털 밑장을 갖다 확 다 빼버리려니까 양선장 뭐다고 그냥 빨리 출발하지 않고 문 걸어 잠그.
아귀, 밑장만 빼가지고 되겠어?
그럼 또 무엇을 어쩌게?
죽이자.
저 사람이 어째 그렇게 살벌해. 그것이 죽일 정도로 그...
아니, 아니, 아니. 주기자한테 알리자고.
아, 죽이자.
죽이자.
아이고, 술감나게 하고 그래. 그 한 번 물면 절대로 안 놓는다는 그 죽이자 말이지?
그렇지.
그런데 그 주기자는 지금 다스 주인 무느라 바쁜데 이런까지 물 시간이 있을까 물었어?
걱정 마. 내가 부탁하면 물어줄 거야. 잠깐 있어봐. 전화 좀 걸고.
오, 딱 맞아. 오, 야.
봤어? 들었어?
주기자 그거 뭐 얘기나 그 하지.
나 입에 나온 여자야. 주기자.
흥분하면서 좋아해.
나 또 해야 되네.
이것이 무엇이라고.
입에 나온 여자 전마담인데. <clears throat> 괜찮아. 혹시 그거 알아?
쇼하고 있네.
부산의 어떤 입주자 대표가 지난 21년 동안 자기가 내야 될 관리비를 다른 입주자들한테 떠넘겼다는 그... 알아.
안 돼?
주 기자가 벌써 물었다고? 잘했네. 근데 뭐? 세상에, 이럴 수가.
뭐라길래?
글쎄 주 기자 말이 그 인간이 반성을 하고 용서를 빌기는커녕 자기를 상대로 비리 의혹을 제기한 입주민들을 명예훼손과 업무 방해 혐의로 고소를 했대.
무엇이요? 그 인간 진짜로 안 되겠구만. 다들 동작 그만. 내가 직접 가서 아주 본때를 보여주려니까.
어?
양심의 밑장을 확 빼버리려니까.
그래.
양선장은 빨리 배 출발시키고 전마담 원래 CD 밑장 빼서 노래 틀어.
그래, 출발하. 어?
출발해야 되니까.
무슨 밑장을 빼라는 거야?
무슨 밑장을 빼긴 무슨 밑장을 빼는. 오랜만에 가자. 인간성을 바꾸윤!
나무꾼을 만나고 싶었어. 그래서 CD 밑장을 뺀 거였는데.
연결이 안 되잖아, 연결이.
나무꾼.
어?